제 생각으로는.
아, 그러니까 딱 필요한 거로.
이런 게 예, 조회수도 잘 나올 것 같고.
맞아요.
예.
그래서 대표님 채널을 보면 욕심이 없으셨어요. 그냥 정직하게 가는. 그래서 약간만 저거 그거 하면 되고, 그리고 지금 안 나오는 거는 내가 이 시장에 초기 진입하는 거니까 안 나오고, 그리고 또 내가 초기 진입해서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알고리즘이 아직 내 걸 이해를 못했다. 내가 던진 콘텐츠를. 왜? 그동안 구십구 퍼센트를 이렇게 던져주면 됐는데 갑자기 새로운 게 나와서 던져주니까 여기서 안 받아들이는데 내가 지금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야.
네.
이 영상 콘텐츠 하나 갖고 갑자기 다른 애들을 찾아줄 수 없으니까 쭉 돌려봐서 하나 둘씩 보다가 답을 찾으면 답을 찾으면 갈 건데, 내가 다음 컨텐츠를 안 붙이면 더 확장 안 하겠죠.
음,
근데 내가 다음 컨텐츠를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붙이면 아, 이 태그로 만들어진 건 이런 사람한테 연결해 주는 게 맞구나 라는 경험만 하게 해줘. 그냥 그 지금처럼 그냥 올리시면 되는데, 에이아이는 유튜브 편집하는 사람들이나 나머지 사람들도 다른 분들이 홍보를 많이 해서 많이 알리니까 에이아이는 던지셔도 지금처럼 점수가 충분히 좋은 것 같고요.
음, 네. 음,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우리 같이 저거 한 것도 초보자도 누구나 백만 유튜버 됩니다. 이것도 오천구백구십 회잖아요. 그러면 얘도 어쩌면 유튜브 제이의 전성기가 시대. 저도 이 단어로 했거든요. 저는 제가 왜 이런 식으로 가냐면, 전 제가 모으는 사람이 유튜버거든요.
어, 네네. 네.
저는 저희 구독자는 구십 퍼센트가 유튜버셔요.
네네.
근데 대표님은 일반인이 들어와서 유튜버가 되게 하셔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 제이의 유튜브 전성기가 맞는지, 당신도 지금 유튜브 시작하면 백만 유튜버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어, 네네네.
그러니까 올해 지금 시작하시면 이천이십사 년에 백만 유튜버 될 수 있습니다.
네.
하면 일반인들이 클릭해 들어왔을 것이고, 그럼 얘가 높았을 거거든요.
네. 유튜브가 아니라, 어,
쇼핑? 쇼핑도 말이에요. 지금 이십사 년 유튜브 쇼핑은 아직 극초기 시장입니다. 이거는 쇼핑 전문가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음, 그러네요.
이제 그, 그, 그쵸.
어, 네.
쇼핑셀러세요? 쇼핑 뭐, 그 상품 판매를 뭐 네이버만 하시나요? 이제 유튜브 이용해서 그 세계로 판매할 수 있고 또 광고비 없이 팔 수 있습니다 한다던가 약간 그 개념이죠. 법 혹시 뭐 부업이나 취업 뭐 이런 거 찾나요?
네네네.
그러니까 상품 판매로 수익 낼 수 있는데, 그럼 네이버나 이런 데 뭐 특징이 뭐죠? 광고비 없이 상품 판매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라는 거. 그쵸? 광고비 없이, 홍보비 없이 그 상품 판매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네.
유튜브 쇼핑 지금이 기회입니다. 뭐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제목에다가는 전 세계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음,
이런 개념으로 잡았다면 그럼 얘도 그냥 훨씬 더 다, 다 넓어졌겠죠.
네. 그러게요. 어,
이거 자막을
네.
자동 자막을 누가 유료로 한 일, 이, 삼만 원 받고 영상 길이에 따라 해주면 쓰실 것 같아요?
네. 네.
맡길 것 같아요?
아, 그 요즘은 다 여기 자동 자막, 자막을 넣, 네, 넣잖아요.
오타 생기니까. 오타, 오타 계산다.
어, 네.
자동 자막.
그러니까 여기 그 자동 편집기의 자동 자막 말씀하신 거죠?
아니, 그래 지금 위에서 뭐 하고 있어서.
근데 확실히 이 자동 자막보다는 직접 편집할 때 넣는 자막이 좀 더 깔끔하긴 하잖아요.
예, 여기 자막에. 이,
그래서 사실 네, 안 하죠.
근데 글로벌로 가려면 자동 자막으로 가야 돼.
아, 글로벌로 해야 되니까.
앞으로는.
그러게요. 아, 그러면 네, 네, 네.
그 편집기에서 하는 자동 자막을, 아, 자막을 넣으시는 거랑 얘한테 하면은 얘는 나중에 내용도 바꿀 수 있어요.
아, 그러게요.
변경이 가능하니까. 그쵸? 자동 자막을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근데 우리나라 채널은 그럼에도 이제 영상 내에 이제 자막이 들어가야 좀 깔끔하게 글자가 큼직한, 여기는 글자 작잖아요.
어, 네, 작긴 작은데 모바일에서는 글자 또 커지고
그래서 그게 예, 어, 맞아요. 모바일에서는 또 커지는데 피씨에서 너무 작아서 그게 참 아쉽더라고요.
자동으로 커지죠. 음,
그 크기를 좀 조절할 수가 없어서.
지금은 없어요, 지금.
예. 이 자막이 검색할 때, 네,
어, 예, 예, 맞아요. 얘가 지금 우리가 분명히 자막을 쓰지도 않는데 내가 다 뽑았잖아요.
네,
이 안에 프리미어 프로, 다빈치, 베가스의 장점, 피씨로 편집, 피씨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이 단어를 유튜브는 우리가 영상 올렸을 때 자동 자막을 돌리면서 뽑아놨어요. 근데 우리가 세부 정보에다가 설명글이나 제목이나 하단의 태그에 내가 욕심이 생겨서 다른 단어를 넣었어. 챗지피티 무슨 요즘 인기 있는 거 떴죠.
음, 네.
영상의 내용이 없어. 그렇게는 무시하고 검색해서 무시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뭐 태그 같은 경우는 엄청 생각해서 쓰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우리 얘기 아니죠.
네, 네, 그렇죠.
지금 우리 얘기는 우리의 지금 대표님도 지금 수정하실 게 없어요.
어,
지금 봐요. 다 지금 대표님 결대로 가는데 어, 이게 왜 원래대로 안 나오죠? 말씀하셨잖아요. 그 첫 시도니까.
음.
그냥 그 이거고 썸네일은 대표님이 정직해서 그런 거지.
<laughs>
약간 정직해서 심한 그냥 저는 그냥 꾸준히 가는 거였습니다 하니까 이건 이렇게 하실 필요도 없는 건데 이제 욕심이 솔직히 나니까 속도가 나야 되니까 퀀텀 점프 해야 되니까 약간 확장하시자고 얘기 우리끼리 이제 얘기한 거고 일반인들이 볼 때는 이게 실수하면 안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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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음,
지금 이 영상은 대표님에 대한 지적도 아니고 우리 솔직히 보면 일반인들이 볼 때는 절대 그러면 안 되고 그렇게 자막을 인식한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원래 유튜브가 이 썸네일의 자막도 인식할 수 있거든요. 요 흰 색깔 딱 뽑아내갖고 언어하고 매칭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썸네일은 사람들은 썼으면 저거를 어, 유튜브가 읽는 줄 알거든요. 안 읽어요. 저기서 태그도 안 갖고 오고 이미지니까.
음, 네네.
왜 투자 안 했어? 저거는 투자할 필요가 없죠. 쓸데없이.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니까. 그러면 우리는 제목줄에서 썸네일을 강조하려고 했다가 한 번 더 강조해 주는 게 유리하겠다. 그리고 여기 설명글에다가 이런 텍스트 줄 한 번 넣어주고 밑에 태그만. 지금 대표님 태그 되게, 되게 많이 넣으셨네요. 어.
대표님 이거 뭐예요? 샵 쓰리, 샵 일, 샵 십구는?
아, 이게 그 요즘에 이런 툴 같은 게 생겼어요.
저희 모르는 건데.
그 비디, 비디큐라고 이게 뭐 어떤 걸 썼을 때 잘 맞는지 뭐 점수를 매겨주는 뭐 이런 툴이 있어요.
네.
네.
아, 그 태그 점수 매겨주는 게 이거구나.
네, 네, 비드아이큐라고.
이게 지금 유튜브하고는 전혀 문제 없어요?
네. 네, 문제는 없습니다. 이, 이게 유튜브 그 확장 프로그램인데 그 설- 설치 한 번만 하면 네.
어, 유튜브 확장 프로그램에서 제공해 주는구나.
그러면 이제 업로드 할 때 어떤 키워드를 쓸 때 이게 점수로 나옵니다.
그럼 이게 점수가 뭐, 뭐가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뭐 샵 높, 숫자 높을수록 그냥 좋다는 건데
음, 알겠다. 이거
근데 이게 업로드 할 때는 바로 여기 점수로 이렇게 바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좋은 점이 뭐 좀 잘못된 키워드를 쓰면 점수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보면서 예, 그게 비드아이큐라는 게 참 좋더라고요.
네, 제가, 제가 말한 거랑 같은 거예요, 대표님.
그래서
잠깐만요, 대표님, 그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로 시스템 돌아가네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영상에서 뽑은 텍스트에 내 태그의 중복도를 계산해서 중복도가 영상 안에 텍스트에 많았다면 점수가 높고 없었다면 마이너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너 이거 거짓말이야?
네.
너, 너 이런 내용 없어 이거네요.
그래서 네, 그 내용이랑 제목 제목이랑 설명까지 보고 하는 거죠.
그렇게 만들었네. 네네네. 그러니까 내용 제목 설명하고 영상 안에 내용에서 당신 태그 이거 넣는데 너 뻥치지 마.
점수. 네, 에스이오라고. 네, 네, 맞아요.
너 이 콘텐츠 안에 이거 없어는 마이너스고 어 이거 중복 맞네 높게 나오고 그거 만들어 놓은 거구나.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이제 점수를 최대한 좀 높게 맞춰서 이제 올리는 거죠.
아.
어,
아. 아.
에스이오 스코어라고 이거 자체적으로 만든 거라서 뭐 확실하진 않은데, 네,
그럼 이건 결, 이건 결과적으로 만들어졌네요. 그냥 그러면 내가 지금 제목 올리고, 아, 자꾸 또 만드는 거네, 이거.
네, 네,
제가 제목 글하고 설명 글하고 영상 안에 스크립트를 텍스트를 그냥 얘가 합쳐서 이 안에서 중복되는 단어를 쫙 뽑아갖고 가능하면 검색 쿼리 상위에 존재하는 애로 추천 태그를 우리가 제공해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좋죠. 그러면 네.
이거 지금 옛날에 저희 이거 추천 시스템에서 만들던 건데 요거는 아, 그래서 자동으로 막 긁어오는 거 말고 자, 우리가 설명글하고 이거하고 텍스트만 내려받아서 딱 넣으면 어떤 태그를 넣는 게 가장 유리하겠다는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겠네요.
음, 음. 어떤 태그를 써야 될지 초보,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근데 이거는 어쨌든 점수만 나오고 태그는 제가 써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알아서 써주면 너무나 좋죠.
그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점수가 높은 태그를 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아, 또 하나 생겼네.
이거는 좋은데요.
태그 추천기 하나. 네, 알겠습니다.
태그를 직접 추천까지 해주면 이거 제가 이것도 나름 그래도 이 제목이랑 설명에 쓴 걸 바탕으로 쓰다 보니까 네.
이게 야후의 씨엠 컨텐츠 매칭 만든 거의 근본 원리예요.
어, 네.
웹페이지를 분석해서 핵심 태그를 뽑고 그리고 중복도를 체크한 다음에 부정어 긍정어를 빼는데 그중에 중복도가 많다 하더라도 어떤 게 핵심인지 그래서 그 상위로 나열해서 이 컨텐츠는 이거로 만들어졌단데, 그럼 저희는 중복도까지만 나열하는데 그 거기다가 유튜브 query에서 많은 순으로 지금 걔를 우선순위를 추천을 해주면 query 저번에 빼고 하면 내가 다 때려 넣어도 되고 덜 넣어도 되고 하니까 아, 이거 태그 추천기 필요하겠네요.
네. 음, 음, 음. 네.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인데요. 영상 기획부터 촬영, 편집, 업로드까지 영상 하나 만드는데 초보자의 경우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 이상도 걸리게 됩니다.
유튜브 제작 시간이 열 배 줄어주는데 이 사람들 급한데 시간 안 줄어주네요. 이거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투자한 시간
어, 그냥 바로 그냥
네.
대비 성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중도 포기하게 되는데요.
본론으로 가자. 뭐 앞에 잠깐 하고 바로 본- 제가 좀 서론이 좀 길긴 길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에이아이의 전성시대라고 부를 만큼 챗지피티 등장 이후에
여기서부터 들어갔어야 돼요.
어,
이천십삼 년은 에이아이 전성시대. 앞뒤 다 자르셔.
네, 하면서 그냥 바로 일 번 뭐 챗지피티 뭐 이렇게 가자고요.
네.
네, 거의 그 본론 위주로 서론 결론은 정말 줄이고.
아니 근데 대표님 지금 목소리랑 나머지가 이미 여기서 친절해서 이천십삼 년은 에이아이 시대입니다라만 나가도
대비 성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중도 포기하게 되는데요.
네.
충분히 앞에 지금까지 뭐 걱정하시고 이랬죠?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이천이십삼 년은 에이아이의
어,
설명이 없어도 그 느낌이 나거든.
전성시대라고 부를 만큼 챗지피티 등장
아,
그러면 여기 요거, 요거 없어져요.
이후에 수많은 에이아이 프로그램들이
요거.
네.
요거 맨 앞에.
출시되었습니다.
네네네.
대본 생성부터 텍스트를
요게 여기 벌려 있을 거예요.
네.
이미지로 변환하고, 그리고 마치 사람 같은 에이아이의 목소리에 심지어 목소리 얼굴까지 학습을 합니다.
그럼 얘가 지금 삼 분 사십 초쯤 됐을 거니까 그러면 얘는 더 나왔을 거고 구독자 구십이가 나왔는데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출시된 에이아이 툴만 적절한
이것도 한 삼, 사만까지 갔다는 얘기죠. 오만까지.
아, 오프닝 어쨌든 서론 결론을 다 줄이자.
아, 오늘, 오늘 결론 났다.
본, 본론만 가자.
대표님은 이제 그만 착하자.
네,
착하지 말자.
네,
어? 썸네일도 착해, 제목도 착해, 영상 앞에 인사도 잘해, 마지막에 마무리도 잘, 잘 갔어요, 잘해.
네,
너무 착하다. 그래서 속도가 늦다. 느리다. 친절을 빼면 속도가 많이 올라가시겠어요. 음. 확실히 교육하면서 많이 배우잖아요.
네,
저희도 컨설팅 해주려니까 더 심도 있게 알려진 거고, 대표님이 지금 백만 유튜버, 웬만한 백만, 백, 백사십, 백오십, 백 이런 분들보다 훨씬 훨씬 많이 하시는 거라.
네,
지금 컨설팅에서 대기업 상대하려면 저희 수준까지도 거의 비슷하셔서, 대신에 이제 대표님이 섬세하게 시작하는 분들 요구하는 거 저희는 또 모르잖아요.
네,
이제 거꾸로 저희는 그걸 배워야 되고, 저희는 이제 점수가 어떻게 하면 나오고 안 나온 걸 보는 사람들이니까 지금 그거만 하시면 꼭 얘랑 제목 같게 하세요.
음, 네, 네. 오히려 같게.
같게 하시라고요.
예전에는 오히려 따로 해야 된다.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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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는 틀리게 해야 됐죠. 그때는 검색하고 복합적인 걸 안 가졌으니까. 근데 요즘은 다 다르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같게 한다는 얘기가, 그러면 중심을 어디다 놓으실 거예요?
네, 네.
틀리면. 그러니까 틀리게 할 건데 썸네일에 전달하고자 하는 거 중심을 놓으실 거예요? 제목에다 중심을 놓으실 거예요?
그냥 저는 이제 썸네일은 그냥 궁금하게만 만든다.
네.
제목은 그 키워드 검색에 노출되게 만든다. 이 생각으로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때는 그게 맞았어요.
어, 네,
그러니까 틀린 게 아니고 틀린 교육이 아니고 그때는 그게 맞았어요. 근데 썸네일이 궁금하게 만든다를 모두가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음, 맞아요. 어, 네, 네,
이제는 뭐뭐 땡땡 이거 클릭 안 하잖아요. 이거 뭐 이거 이, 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 바로 이겁니다.
어, 네네.
이제 안 하잖아요. 왜? 다 이거라 그러니까.
그러면 제목에다가 썸네일에다 가장 정직하게 핵심을 글을 써주는 사람이 오히려 클릭이 되는 시대가 됐고, 그러니 그 글을 그대로 제목에 넣어주면 영상을 보면서 아 내가 이것 때문에 들어왔는데 이 내용이고 맞아 이거였지 확인까지 되니까 지속 시간이 생기죠.
어.
시대가 바뀌는 거죠.
음.
왜 다 해버리면 이번에도 영어 채널에 다 하니까 문제되는데 거기서 약간 틀리게 하는 사람들 방법 찾아가는 것처럼.
네. 네네. 어.
그렇죠. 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해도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